자, 배터리 문제인지 아니면 이 버튼에 버튼 눌리는 이 전원 들어오는 버튼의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업체에다가 문의를 해본 결과 지금 배터리의 수명이 다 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배터리 수명. 지금 현재 상태는 자, 전원을 꽂았습니다. 전원을 충전을 하기 위해서 전원을 꽂아 놨습니다. 배터리가 완충되면 녹색불이 들어온다. 이때는 녹색불이 들어가 있어요. 전원을 연결해, 연결해 놨는데요. 자, 휠체어에 수, 수동 전동 휠체어에 배터리를 다시 연결했습니다. 연결했는데 이 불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전기의 힘으로 갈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업체에다가 문의를 해본 결과 배터리의 수명이 다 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배터리입니다. 이게 배터리가 지금 주문을 했는데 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십구만 팔천 원. 며칠 있으면 오겠죠. 배터리 업체 말로는 배터리가 다 됐다고 하는데 배터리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전원 쪽의 문제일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문을 십구만 팔천 원에 주문을 하였답니다. 저, 어, 택배가 오면 장착해보고 안되면 점검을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수동 전동 휠체어입니다. 배터리의 가격은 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주문을 하였으니까 잘 되면 충전이 잘 되겠죠. 한번 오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